맥용기계식 키보드를 찾고 계신가요? 로지텍 MX Mechanical 무선 일반형 키보드는 여러분의 업무 환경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무선으로 제공되는 이 키보드는 깔끔한 책상 정리를 도와주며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갈축 스위치로 부드럽고 조용한 타건감을 제공하여 장시간 사용에도 손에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키감이 자연스럽고 집중력을 높여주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USB 수신기를 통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대가 다소 높지만 그만큼의 가치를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만족감을 표현하며 이 키보드가 업무의 질을 높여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로지텍 MX 메커니컬을 선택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